자, 백삼 번 보겠습니다. 정말 즐겁네. 성실하 공부하자. 자, 보세요. 아, 생각. 그랬어. 생각 이런 거 뒤에 우리 이제 짬밥이 있으니까 이거 뭐 안 따져봐도 되죠. 동격의 접속사일 거야. 뭐뭐라는 생각. 그럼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뭐야? 완전한 문장인가? 이것만 보면 되죠? 교육이 should increase, 증가시켜야만 한다. intellectual dependence라고 해서 지적인 independence니까 뭐? 지적 자립성. 지적인 자립성을, 그러니까 혼자 내가 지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자, 이것을 향상시켜야 된다라는 생각 주어는 얘고 동격은 꾸미는 건 아니고 이 아이디어가 뭔지 설명해 주는 말이라고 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얘는 없는 거랑 마찬가지야. 그래서 동사가 뭐야 돼? 그 아이디어는 is 뭐뭐이다 이렇게 된 거잖아. Is a very narrow view of learning. 그래서 학습에 관한, 배움에 관한 어떤 매우 좁은 관점입니다. 이렇게 된 거죠. 이게 보어죠. 그래서 여기도 먼저 책 치고 갈게. narrow예요. 되게 좁은 관점이다. 그지? 그러니까 교육을 하면 우리가 지적으로 생각할 때 뭔가 독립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지적인 능력에만 신경 쓰는 것은 학습에 있어서 굉장히 좁은 관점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 좀 더 볼까요? 그게 왜 좁은 관점인데? 자, it은 그러한 생각을 얘기하겠지. 이것은 무시하고 있는 거야. The fact, 어떤 사실을. 아이, 또 fact 뒤에 that 또 뭐였어? 동격의 접속사였잖아. 뭐뭐라는 사실을 무시한 거야. 물론 뭐 목적어일 때도 있어요. 관계 대명사일 때도 있습니다만 보통 knowledge, 지식이 뭐한다? 의존한다. depends on others. 다른 사람에게 지식은 다른 사람에게 의존한다 라는 그러한 사실을 무시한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이 말을 잘 모르겠어. 근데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교육을 할 때 있어서 교육의 최종 목적을 뭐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지적 자립성. 근데 자립이라는 건 뭐야? 나 혼자 내 지적인 능력이 올라가면 돼, 이 얘기했잖아. 그죠? 자, 근데 이 말은 어떤 거다? 관점상 너무 좁은 관점이야. 학습을 너무 잘못 이해한 거야. 그러니까 너무 편협하게 이해한 거야. 이 얘기야. 자, 왜, 왜, 왜 좁은 관점인데? 어, 맞는 얘기 아니야? 이 얘기야. 자, 왜 좁은 관점이냐 하면, 왜 좁은 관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이 사람 얘기는 지식이라는 것은 지식이 타인에게 애초에 타인에게 의존한다는 거야.
타인에게 의존하는 성향이 있다는 거야. 지식이라는 거. 그러면 to fix car 이렇게 나왔어. 그럼 뭐예요? 예시겠죠. 그러니까 여기 예시는 어떤 게 나와야 돼? 지식이라는 게 남한테 의존하는 얘기가 나오면 되는 거야. 그래서 뭐라 하냐면 to fix cars. 그래서 예시입니다. 차를 고치기 위해서 a mechanic, 그래서 이 차, 자동차 기술자를 얘기하는 거죠. 정비사는 needs to know, 알 필요가 있습니다. 뭘 알아요? Who can buy. 그래서 얘가 의문사면서 주어죠. 굿노트 쓰나요? 굿노트 쓰냐? 아, 굿노트 업데이트 좀 이상하지 않아요?
또 업데이트 안 됐는데?
왜 난 업데이트가 됐지? 난 싫은데 이거. 자, <laughs> 왜 난 됐지?
그 toolbar가 떠요?
씨. 어.
아, 그건 아직 안 됐어.
이 왜 이것도 싫고 다 싫어. 씨. <laughs> 이상해 씨.
안 할 거예요.
아, 왜 저절로 됐냐고. 아씨. 난 그런 거 안 했는데. 자, who can provide. 누가, parts는 뭐냐면 부분이니까 부품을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부품을 제공하는지. And 그리고 얘도 의문사면서 주어인 거지. 누가 can deliver, 배달할 수 있는가 그것들을. 그것은 뭐겠어요? parts. 내, 누가 내 부품을 팔고 그 다음에 그 부품 나한테 누가 갖다 줄 수 있지? 그 다음에 how to find, 의문사 to 동사 원형이잖아. 뭐뭐 하는 방법 있잖아요. find out, 알아내는 방법, 그치? 알아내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뭐를 알아내는 방법이냐 하면 which car. 그래서 뭘 알아니까요? 어느 차를, 이거 의문사, 어느 차가, 차들이, 얘도 의문사가 주어죠. have been 현재 완료에다가 뭐가 걸쳐준 거야? 수동까지 걸쳐준 거죠. 그래서 어떤 차들이 요즘 지금 현재 그 리콜이 되었는지 and 그리고 how to learn, 어떻게 배워야 할지, 그치? 배우는 방법. 봐봐, 뭐에 관해서 배워야 돼요? The latest design innovation. 그래서 가장 최근에 디자인 혁신에 대해서 어떻게 배워야 할지 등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 예시를 한번 볼까요? 이게 의존도가 높다고 이런 거야. 그러면 이거의 예시가 뭐냐? 정비사. 그러면 정비사가 차 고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나 혼자 차 혼자 고치냐 이 얘기야. 혼자 차 고쳐요? 아니야. 자, 부품이 있으면 나한테 부품을 가져다 줄 사람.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도 알아야 돼요? 아, 요즘 지금 이게 부품을 누가 취급하는지 누가 배달해 줄 수 있는가? 또 어떤 차가 리콜이 되었으면 이 차는 내가 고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정비소로 보내야 돼. 이 차가 망가졌어요. 오면 아, 이거 리콜된 거예요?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또 그 다음에 뭐야? 어, 요즘 디자인은 어떻게 되지? 자, 이런 것들은 나 혼자 하는 거야? 아니야. 누군가한테 의존해야 된다는 거지.
자, 정비사는 차에 대한 지식이 많은 사람이잖아. 근데 이거 교육받아서 나 혼자 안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정비사가 가진 지식은 결국에 뭐예요? 타인에게 의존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 예시에서 이해를 할 수 있지. 자, 그러면서 아직 안 끝났어요. 자동차는 오늘날 depend on 의존하고, 의존하고 있습니다. 얘 끼어 들어간 거 의존하고 있어요. 어디에 의존하고 있습니까? 기술에 의존하고 있죠. 자, 명사 뒤에 that 왔습니다. 근데 뒤에 동사부터 지금 묶어야겠네. comes from 어디에서 오는 기술이냐면 all around the world. 그래서 전 세계에서 오는 기술. 그죠? 전 세계로부터 오는 이러한 기술에 의존하고 있어요. So 그래서 그래서 a decent, decent은 뭐냐면 꽤 괜찮은 이런 뜻이야. 괜찮은, 쓸만한. 자, 꽤 괜찮은 자동차 기술자, 정비사는 will have access to. 그래서 have access to는 뭐야? 뭐뭐에 접근하다. 자, 어떤 지식에 접근할 거예요. 근데 그 지식은 distribute는 뭐야? 퍼트리다, 분배하다 이런 거지. 그 지식이 어떻게 분배되어진 거지. 그렇게 얘를 꾸미고 있네. 분배되어진 지식에 접근할 거예요. 근데 그게 어디에서 그 분배된 거냐면 throughout the community. 그래서 뭐야? 어떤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 전체에서 분배된 지식에 접근할 거예요. 근데 아 지식의 전, 지식의 공동체네요. 근데 어디에 있는 within the automobile industry. 했으니까 뭐야? 자동차 산업이라는 분야 안에 지식의 공동체 전체에 throughout 했으니까 전체에 퍼져 있는 이런 뜻이지. 퍼져 있는 그러한 지식에 접근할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타인에게 의존하고 게다가 자동차라는 건 이게 그냥 어느 특정 지역도 아니라는 거야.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진 거니까 전 세계에 있는 여러 공동체에 의존할 것이다. 그럼 더 이상 안 써도 될 것 같아. 아, 결국 우리가 정비사라는 하나의 예시로 보긴 했지만 어떤 특정한 지식이라는 것은 혼자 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 누가 필요하다? 타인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다. 거의 전 세계적인 수준으로 의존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 지금 이게 무관한 문장은 뭐냐면 it is expected to, 그래서 뭐뭐라고 예상되어진다. undergo는 뭐지? 겪을 것 같다라는 거야. 뭐 major change, 되게 중요한 변화를 겪을 것 같대요. due to는 뭐였지? 뭐뭐 때문에. The impact of globalization, 그래서 뭐야? 세계화의 영향 때문에. Increased regulation, 그래서 점점점 늘어나는 규제 때문에. Because of 뭐 때문에 늘어나냐면 environmental concern, 환경적인 걱정, 우려. 그 다음에 rising fossil fuel price, 점점점 올라가는 화석연료의 가격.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우리가 어떤 변화를 겪을 것 같은데 그 변화의 이유가 뭐냐? 뭐라는 거야? 아, 세계화 때문에. 그리고 뭐야? 규제가 점점 커져서. 자, 이런 것 때문에 겪을 것 같은데 그게 왜 그러냐?
환경에 대한 염려가 많고, 아니 뭐 그 석유 이런 것들이 계속 뛰니까 되게 뭐 이렇게 될 것이다. 이거는 뭐예요? 어떤 산업이 성장하거나 이런 거 있잖아. 자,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뭐 우리 지금 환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 때문에 규제가 생길 거야. 전혀 안 맞는 얘기지. 우리가 넣어야 되는 내용은 뭐야? 우리의 지식은 혼자서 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한테 의존해야 돼요. 이 얘기만 계속 해야 되는데 쓸데없는 얘기가 나왔다. 자, 그래서 육 번으로 갑니다. Therefore가 있잖아. 그러므로 이게 있잖아요. 그러므로. 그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지? 학습이 지적인 자립성만 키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서로 서로 돕는 걸 해야 돼요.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므로 학습은 isn't just 단지 뭐뭐만은 아닙니다. 뭐뭐에 관한 것만은 아니에요. 자, 전치사 있으니까 동명사가 왔네요. Developing new knowledge and skills. 있잖아. 이거 지적 자립성을 키우는 거라고 했으니까 새로운 기술과 지식과 기술을 개발하는 것에만 관련된 것은 아닙니다. 그게 다가 아니야. 이 얘기지. It's also about 또한 이것은 뭐뭐에 관한 것입니다. Learning 배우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Learn 다음에 to부정사죠. To collaborate with others 그래서 다른 사람과 협력하는 것을 배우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아니, 아까 그랬잖아. 우리 타인에게 의존하게 돼 있어요. 그 단어를 하나로 바꾸면 뭐야? Collaborate. 타인과 협력하는 것을 배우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에 관한 것이 아, 그 그러고 나서 뭐라면 recognizing 인식하다 이랬어. 어, 어쨌든 ing가 왔단 말이야. 인식한다. 자, 뭐를 인식하냐면 what knowledge. 그래서 무슨 지식을 무슨 지식을 어떤 지식을 의문사죠, 얘가. 의문사. 그다음 뭐야? 우리가 have to offer 제공해야 하는지에 관한 것을 인식하는 거지. And 그리고 what gaps 무슨 격차를 무슨 격차를 뭐한대? 얘도 의문사예요. 우리가 must rely on 그래서 의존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나하고 어떤 다른 것 사이에 격차가 발생하면 이 격차는 나 혼자 극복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내가 의존해야겠지. 누구한테? 다른 사람에게. To help us 뭐 하는 사람이야? 우리를 우리가 목적어 우리를 도와줄 사람. 우리가 뭐 하도록? 그 격차예요. 여기 갭이 빠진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게 의문사로 나가버린 거잖아. 의문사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갭을 채우도록 음, 채우도록 도와줄 이런 거죠. 도와줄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무슨 이, 이 사람에게 우리가 무슨 격차를 채워야만 하는가. 자, 이거를 어떤 격차에 어떤 사람한테 우리가 의존해야 되는가. 자, 이런 것을 인식하면서 그러니까 얘는 recognizing은 분사 구문이에요. 다시 자, 여기 내용을 보면 뭐라고 하냐면 학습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정리하고 있어. 자, 학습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기술이나 지식이나 기술만 배우는 거, 이게 학습으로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아니야, 이런 거야. 자, 여기서 말하는 학습이라는 애는, 그러니까 얘는 it는 결국에 학습이에요. 학습은 뭐에 관한 것이다. 자, 우리가 타인과 협력하는 것에 관한 것이야. 자, 이 학습을 통해서 우리는 뭐 한다는 거야? 인식을 한다라는 거지. 우리가 어떤 지식을 서로 우리가 제공해야 되는가? 내가 얘한테 주는가? 또 우리가 어떤 갭을, 우리가 이제 어떤 지식의 차이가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타인에게 의존하죠. 근데 어떤 타인에게? 우리의 이 갭을 채워줄 타인에게 어떤 갭을, 음, 내 차이, 내 갭을 채워주세요. 내가 좀 격차가 있는데 이 격차를 채워주세요를 누구한테 요구할 것인가? 어떤 사람으로 하여금 이 격차를 채워줄 것인가? 자, 이런 것을 인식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상대방과 뭐를 하게 된다? 협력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 바로 학습이다. 됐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타인에게 의존하게 된다. 자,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뭐야? 야, 이게 또 의존이 남한테 받아오는 것만 오는 게 아니에요. 뭐? 다른 사람과 타인과의 협업이지. 자, 나는 타인에게 뭐 지식을, 어, 우리가 지식을 제공해 주기도 하고, 그지? 자, 타인으로부터 나는 뭐예요? 이 어떤 내 지식의 갭이 있으면 이 갭을 어떻게 어, 극복하는 거야. 이거를 채운다는 거야. 여기에 필요한 갭을 다른 사람한테 의존한다라는 거지. 어, 타인을 통해서. 이런 과정을 가지게 된다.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의 내용은, 주된 내용은 뭐지? 자, 교육이라는 것을 뭘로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적 자립성? 이것만 가지고 되지 않는다. 지적 자립성은 뭐예요? 아니, 나 혼자 생각 잘하면 돼. 나 혼자 다 이해하면 돼. 자, 이게 아니다. 이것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사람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야? 교육이라는 것은 타인과의 협업. 요거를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얘는 뭐 내용 이게 빠진 게 많아가지고, 근데 이제 얘도 어휘가 좀 좋습니다. 자, 이건 너무 지적 자립성만 추구하는 것은 뭐다? 너무 좁은 관점이다. 자, 그래서 여기 동격접속사 that이니까 which 같은 걸로 바꾸시면 안 돼요. 자, 이건 무시하는 거야. 지식이라는 것은 결국에 누구한테 의존하고 있어? 다른 사람한테 의존하고 있는 거야. 예시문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지문으로 나오기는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자, 그리고 이제 어떤 차들이 have been recalled. 수동까지 있어야 돼요. 자동차가 지가 리콜할 수는 없으니까. 그죠? 그 다음 뭐 이런 지식들이 있어야 돼. 이런 거였고, 꽤 괜찮은 decent. 잘 안 나오는데 수특에는 좀 나와요. 네. 어려운 단어는 아니에요. 뭐 좀 실력이 있는 이런 의미지. 자, 이 사람들을 어떻게 distributed, 그치? 분배된, 퍼져 있는 지식.
그 다음 밑에서 이제 collaborate가 되게 중요한 단어였고요. 왜냐면 여기서 핵심 단어예요. 어, 결국에 타인과의 협력을 배우는 것이 학습에 의해서 추구해야 할 방향이다 라는 뜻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